안녕하세요. 이거 다 아시죠? 이거는 돈나물. 또 덮어, 아, 밭이라고 할 수 없고 그냥 뒤에 백야지에 제가 아, 이게 또 돈나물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조금 뜯어다가 아, 동생네에서 조금 뜯어다가 이렇게 그냥 버렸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많이 퍼졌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어, 조금만 퍼지지 않는 곳에다 심어야지 너무 퍼지면 <laughs> 이렇게 많이 퍼져요. 그래서 이거를 뜯어서 또 저는 그냥 이걸 뜯어 가지고 그 뭐, 어, 오렌지, 오렌지하고 이거하고 같이 반찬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먹거든요. 그리고 물김치도 담아 먹고 아주 좋은 나물이에요. 뭐 간에도 좋다고 하는데 아무튼 봄이 돼서 다시 만나니까 또 반갑네요. 음, 제가 좀 말이 오둔하고 좀 그렇죠. 근데 제가 스트로크로 어, 작년 팔월에 쓰러졌었어요. 그래서 말도 못하고 어, 이렇게 팔 다리가 얼굴이랑 좀 마비가 와가지고 어, 잘 말도 잘 못했는데 지금 좀 많이 좋아져가지고 지금 어, 말하는 연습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근데도 어, 좀 듣는 분이 거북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은 안 보셔도 돼요. 아무튼간 이쁘고 통통하고 귀여운 돈나물이었어요. 여러분도 많이 드세요. 몸에 좋다니까. 감사합니다.